안녕하세요. 꿈인걸PC입니다. 오늘은 상봉동에서 PC의 이상 증상으로 수리차 방문해주셨습니다. 가져오신 본체의 사진입니다. PC 내부 사진입니다. PC의 이상 증상은 바로 PC를 켜면 반짝하다가 바로 꺼지는 증상입니다. 고객님께서는 인터넷 검색을 통해서 메모리도 뺐다 꽂아봐도 안 되었다고 하셨습니다. 이 문제는 안 되는 게 당연합니다. 메모리의 접촉 불량이라면 돌다가 꺼지고를 반복하거나 PC는 계속 켜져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고객님의 PC의 경우는 딱 1초 켜졌다가 꺼지는 증상입니다. 이러한 증상에 대한 원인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파워 서플라이 불량. 둘째, 케이스 전원 스위치 불량. 셋째, 메인보드 불량. 넷째, CPU 불량과 그래픽카드 불량 등입니다. 하나하나 체크를 할 예정입니다. 케이스 뒷면 사진입니다. 이제 PC의 이상 증상이 어떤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증상 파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증상은 컴퓨터의 전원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바로 들어왔다가 꺼지는 증상. 예측 가능한 부분은 파워 서플라이 쪽 문제이거나 아니면 전원 스위치 한번 부팅 테스트를 한번 진행해 볼 거고요. 한번 보겠습니다.
파워의 불량입니다. 파워 서플라이 테스터로 테스트를 해보니 전원무 증상으로 파워의 불량이 맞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바로 증상이 파악되었습니다. 증상은 지금 전원 무예요. 컴퓨터 케이블을 연결하고 파워 서플라이 테스터기로 하게 되면은 아무런 반응이 없습니다.
파워 교체를 위해 불량 파워를 탈거하였습니다. 테스트용 파워로 테스트를 진행합니다. 다행히도 테스트용 파워로 정상 부팅이 가능하였습니다. 꿈인걸PC는 부품의 불량으로 교체가 필요할 때에는 제품의 무상 AS 기간을 먼저 살펴봅니다. 고객님의 PC 파워의 경우는 마이크로닉스 제품으로 무상 AS 기간이 6년짜리였습니다. 다행히도 무상 AS 기간이라서 AS 대행으로 진행하기로 하였습니다. 여러분 아시죠? 제조사 혹은 유통사로 AS를 진행할 때에는 불편함이 크게 두 가지가 존재합니다. 첫째, 부품을 분해하여 불량 부품만 보내야 한다. 둘째, AS 진행 기간 동안 PC 사용이 어렵다. 이 두 가지를 모두 해결해드립니다. AS 기간 동안 꿈인걸PC는 파워를 대여를 해드려서 사용에 불편함 없이 해드리고 있는 업체입니다. 그리고 고객님의 경우는 오래된 SATA 케이블을 이용 중에 계셨습니다. 락도 없는 오래된 SATA 케이블입니다. 이 케이블의 경우는 내구성이 좋지 못하여서 이렇게 꺾이게 되면 피복이 벗겨지거나 뜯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SATA 케이블도 락이 있는 케이블로 새로 구매를 하셨습니다. 택배로 마이크로닉스로 보내고 도착하면 연락드리겠습니다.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